윤현아, 윤아야, 안녕. 오늘 할아버지 어, 팔월 사일인데 비가 많이 왔잖아. 어제도 비가 많이 왔어. 근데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니까 비가 안 오는 거야. 그래서 아, 이때다 싶어 가지고 아침 밥 먹고 바로 밭에 왔어. 보통 점심 먹고 이제 이렇게 밭에 오잖아. 근데 이제 비가 안 온다 해서 밭에 왔는데, 어, 밭에서 이제 단호박 있잖아. 단호박을 수확하려고 하는데, 어, 또 비가 온 거야. 그래서 비를 또 홈빵 맞아 버렸어. 그리고 지금은 괜찮아. 어, 단호박 수확 다 했어. 이제 단호박 수확 다 하고, 어, 지금은 이상하게 비가 안 와. 이제는 이 단호박 수확 다 했어. 다 하고 안 익은 거 몇 개 이렇게 놔뒀어. 몇 개 놔두고, 어, 옥수수도 수확했지. 이제는 뭐 다 수확했어. 저 밑에 완두콩도 수확했고, 그리고 여기 뭐야, 오이도 수확 다 했고, 지금은 이제 남은 거는 고추하고, 어, 토마토하고, 저 뭐야, 가지하고 그런 거야. 그리고 이번에 어, 이거야, 어, 청양고추, 이거는 오이고추, 이거는 꽈리고추야. 어, 이번에 수확했는데, 이번에 이 수확한 거는 어, 지난번에 이모 할머니한테 보내줬잖아, 그제? 근데 이번에는 동탄의 할아버지 있잖아, 할머니한테. 어, 엄마가 동탄의 할머니 할아버지한테도 이 청양고추를 보내주라고 해서, 그래 할아버지가 오늘 이거 많이 땄어. 아, 조금 전에 비가 와가지고 단호박은 차에다가 실어놨어. 차에다 실어놨고, 어, 차에서 아마 보여주던가 할게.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날, 어, 남원에 놀러 가기로 했잖아, 리조트에. 그런데, 어, 비가 온다더라. 막 비가 와도 리조트에서 뭐 수영장이라 이런 거 윤은이하고 놀고, 그냥 거기서 뭐 밥이나 해 먹지 뭐. 그렇지 않아요, 비가 오면. 그죠? 그렇게 하도록 하고, 그러면 토요일 날 만나자. 음. 네, 단호박 수확한 건데 이번에도 뭐 한 삼십 개는 될 거야. 삼십 개는 넘을 것 같아. 이번에 수확한 게 한 구십 개 정도 원래는 수확한 것 같아.